31번에 나와 있는 내용은 우리 사회에서 우리가 지식이라고 하는 것을 추구하고 있지만 실제로는 자신이 무지하고 뭔가를 잘 모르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인정하지 못하는 그런 불합리한 좀 모습을 좀 얘기하고 있어. 하나씩 좀 보도록 하자. 추구, 지식에 대한 추구, 물질 세계에서 지식에 대한 추구라고 하는 것은 결코 끝나지 않는 추구인 거야. 우리가 지식을 추구한다라고 하는 거는 인간들이 가지고 있는 가장 기본적인 어떤 속성이라고 볼 수 있지. 그러니까 뭔가를 계속 알고 싶어 하기는 해. 하지만 이 추구라고 하는 것이, 즉 지식을 추구하는 것이 뒤에 거를 의미하지는 않는다라고 하지. 완전하게 학교 교육을 받은 사람이 뭔가 배운 사람, 교육을 받은 사람이다라고 하는 이것을 의미하는 것은 아니고 또는 뒤에 나와 있는 것도 의미하는 건 아니다라고 하는 것. 뭔가를 배운 사람이 현명한 사람이다라는 걸 의미하는 건 아니다라는 거야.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은 물질 세계이고, 그러니까 물질이 좀 중요한 세계이지. 그러한 세계에서 지식을 추구하고 있는데 계속해서 지식을 추구하고 있어. 그럼 지식을 추구한다라고 해서, 지금 이건 이렇게 보면 돼. 지식을 추구한다라고 해서 뒤에 나오는 결과가 이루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라는 의미에서 의미하지 않는다는 거야. 지식을 추구한다라고 하는 것 때문에 우리는 학교에서 교육을 받지. 그럼 학교에서 교육을 잘 받은 사람이 그럼 잘 뭔가를 배운 교양이 있는 사람이냐? 아니고 뒤에 나와 있는 그럼 이렇게 교양이 만약에 있다라고 했을 때 이 뭔가를 배웠다라는 사람이 현명한 사람이냐? 그것도 아니라는 거야. 그러면 최종적으로 현명한 사람은 누구냐라고 하는 것에 대한 질문을 할 수 있겠지. 그럼 이 현명한 사람이다라고 하는 것은 뭔가 지식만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아니라 뒤에서 언급하겠지만 자신이 뭔가 부족하다라고 하는 걸 인지하고 있는 사람이다라는 거야. 우리는 너무나 자주 눈이 멀게 돼. 눈이 먼다라고 하는 것은 뭔가를 잘 모른다는 거야. 뭐에 의해서? 무지함에 의해서. 뭐에 대한? 우리의 무지함에 대한 무지함에 의해서. 말을 계속 좀 꼬는 것처럼 보이지. 우리가 뭔가를 모르고 있는데 그 모르고 있다라는 사실조차도 모르고 있어. 그러한 것에 의해서 우리는 뭔가를 제대로 못 본다는 거야. 그리고 우리의 지식에 대한 추구라고 하는 것은 뒤에 보장이 아니래. 지혜에 대한 뭔가 지혜를 어떤 지혜라고 하는 것을 보장해 줄 수 없다라고 하는 것. 앞에 나와 있는 부분을 보게 되면 우리가 뭔가 야, 뒤쪽 보자. 지식이라고 하는 것을 추구함으로써 지혜를 얻을 수 있을 거다라고 생각하겠지만 사실은 지혜를 보장해주지 못한다라고 했어. 그러니까 얻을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지만 확실한 건 아니다라는 거고, 앞에서 보면 우리가 뭔가 분명히 모르는 것들이 있거든. 모든 사람들이 완벽하진 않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뭔가 모르는 것이 있는데 내가 뭘 모르는지도 사실 모르고 있어. 그런 것 때문에 우리는 뭔가를 잘 보지 못한다라고 하는 것. 그래서 우리는 뭐 하기 쉽냐면 블라인드라고 하는 눈이 먼 사람이 될 수가 있어. 뭐 하는? 이 눈 먼 사람을 이끌고 가는 그런 눈 먼 사람이 될 수도 있다는 얘기야. 왜냐하면 우리의 강조, 뒤에 나와 있었던 뭐에 대한 강조인가 봤더니만 경쟁에 대한 강조. 어디에서? 거의 모든 것에서 우리가 경쟁에 대해서 강조를 하고 있는데 경쟁이 중요해 라고 하는데 이것이 만들기 때문이야. Looking good, more looking good, more important라고 하는 얘가 목적어야. 뭔가 좋아 보이는 것을 좀 더 중요하게 만들기 때문이지. 뭐보다? 좋은 것보다도. 자, 여기 나와 있는 looking good이라고 하는 것은 겉모습이고 being good은 실제로 정말 좋은 거야. 그러니까 본질적으로 정말 좋은 것보다는 좋게 보여지는 것이, 겉으로 드러나는 것이 좀 더 중요하게 만드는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는 모르는 사람들, 뭔가 앞을 보지 못하는 사람들을 이끌어가는 그런 앞을 보지 못하는 사람이 될 수 있대. 이 지문은 읽다 보면은 이게 뭔 말인가 좀 이렇게 그 뭉뚱그리고 뭔가 안개 속에 있는 것 같은 느낌이 좀 든다. 그러니까 핵심적인 내용만 잘 보면 될 것 같아. 지식에 대한 추구는 누구나 다 하고 있지. 왜냐하면 자신이 뭔가 배우기 위한 것들이고, 하지만 그러한 지식에 대한 추구가 결과적으로 현명한 사람을 만들 수 있냐? 그렇지 못하는 거지. 왜냐하면 자신이 뭔가를 모른다라고 하는 것 자체도 모르면서 지식만 추구하고 있거든. 그러니까 우리는 이러한 상황 속에서는 계속해서 뭔가 앞을 보지 못하는, 자기가 뭔가를 모른다라고 하는 것을 알지 못하는 사람을 이끌어가는 그런 또 자기가 뭔가를 모르는 이런 사람이 될 수밖에 없다는 얘기야. 근데 그 근본적인 원인을 따져보니까 우리는 사회에서 모든 것, 거의 모든 것에 있어서 경쟁이라고 하는 것을 강조하고 있거든. 그러니까 남들보다 뛰어나야 돼. 그럼 남들보다 뛰어나려면 좋게 보여야겠지. 그러니까 이 좋게 보이는 게 훨씬 더 중요하다라고 보는 거야. 실제적으로 정말 좋은 것보다도. 실제적으로 좋다라고 하는 거는 자기가 뭔가 모른다라고 하는 것을 인정을 할 수 있는 그런 모습인데 그것보다는 그냥 겉으로 보여지는 모습만 중요하다고 보는 것. 그래서 결과로서 나타나는 이 앞에 나와 요 문장이야. 좋게 보이는 것이 더 중요하게 여기고 있는 이런 상황에 따라서 결과로서 나타나는 두려움이 있어. 뭐에 대한 두려움? 여겨지는 것에 대한 두려움. 바보로 여겨지는 것에 대한 두려움. 또 criticized라고 하는 여기에 being thought and being criticized 이렇게 되는 거야. 바보로 여겨지고 또 비난을 받는 것에 대한 이 결과로서 오게 되는 두려움이라고 하는 것이 그래서 뒤에 것 중에 하나가 된다라고 하는 것. 가장 큰 어떤 적의 적 중에 하나에 된다라고 하는 거야. 진정한 학습에 있어서 진정한 학습을 가로막는 어떤 barrier 정도의 의미가 되겠지.
진정한 학습에 대한 가장 큰 적들 중에 하나다. 즉 진정한 학습을 가로막는 것들 중에 하나다라고 하는 거. 그럼 진정한 학습이다라고 하는 것은 뭐가 되겠어? 내가 모른다라고 하는 것을 아는 거야. 진정한 학습이다라고 하는 것은 내가 모른다라고 하는 것을 알고 그로 인해서 그런 것들을 보완해서 나중에 현명한 사람이 되는 거겠지. 비록 우리의 무지함이라고 하는 것이 분명히 굉장히 크겠지. 그러니까 우리가 모르는 거는 굉장히 많을 거야. 근데 it is, 여기에 it is하고 뒤에 나와 있는 요 that은 강조 구문이야. 여기 문법적인 거는 크게 신경 쓰지 말고 내용만 좀 본다. 그래서 우리의 sense of wonder grows라고 하는 우리의 궁금증, 궁금함에 대한 감각이니까 궁금증이 점점 더 커져가는, 성장하는 것은 어디로부터 성장할 수 있냐면 뒤에 나와 있는 똑같은 무지함, 이 똑같은 무지함의 그 광범위함으로부터 성장할 수 있다는 거. 자, 다시 한번 보자. 우리가 모른다라고 하는 우리가 모르는 것은 뭐 당연히 굉장히 클 것 같아. 그러면 우리가 이 모르는 것에 대해서 뭔가 궁금해하고 그 궁금한 걸 가지고 자꾸 해결하려고 하다 보면 우리 자신이 발전할 수 있을 거거든. 그러니까 이 궁금증이다라고 하는 것이 점점 성장하고 발전해 나가야 되는데, 그럼 이러한 성장은 도대체 어디서 성장할 수 있을까? 이 우리가 모르는 ignorance라고 하는 것이 굉장히 광범위하다라고 했잖아. 굉장히 크고 그만큼 똑같이 똑같이 모르는 것, 이 똑같이 모르는 것의 그 커다란 광범위함으로부터 이 우리가 궁금하다라고 하는 것이 점점 성장해 나갈 수 있다라고 하는 거야. 하지만 when we do know, 우리가 모를 때 뭐를, 자, we do not know, we are ignorant. 우리가 무지하다라고 하는 것을 모르게 되면 우리는 알지 못해. 충분히 알지 못해. 뭐를? 심지어 의문을 제기하는 방법조차도 몰라. 뭐는 말할 것도 없이, 조사하는 거는 말할 것도 없이 우리의 무지함에 대해서 의문을 제기할 수 있는 방법조차 모른다는 거야. 이 know라고 하는 단어가 쓰이면 알다라고 하는 거에서 뒤에 to동사 원형을 목적어로 쓸 수 있는데 이럴 때는 뭐뭐 하는 방법을 알다, 이 정도로 해석하거든. enough는 충분히라고 하는 걸로 부사로 쓰인 거고, 그럼 know의 목적어로서 여기를 쓴 거잖아. 얘는 이제 부연 설명으로 될 것 같고, our ignorance라고 하는 것이 question의 목적어가 된다. question은 의문을 제기하다야. <clears throat> 미안. 우리가 무지하다라고 하는 거. 그러니까 우리가 뭘 모른다라고 하는 거를 모르면 당연히 우리가 뭔가를 모르는 것에 대해서 의문을 제기할 수 없겠지. 그러니까 이것조차 못하는데 조사까지 하겠어? 조사는 말할 것도 없이 못한다라고 하는 거. 자, 두 문장의 연결고리를 잠깐 보자.
우리가 뭔가 모르는 것은 굉장히 클 수 있어. 하지만 궁금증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이 뭔가 우리가 모르는 것으로부터 점점 커져나갈 수 있는 거야. 그러니까 ignorance라고 하는 것이 잘못된 건 아니라는 거야, 여기서는. 그런데도 우리가 이 무지함이다라고 하는 것을 알지 못하게 되면 이 우리가 모르는 무지함에 대해서 의문을 제기할 수도 없기 때문에 이거는 굉장히 안 좋을 수 있다는 거야. 우리가 뭔가 모른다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자꾸 의문을 제기하고 내가 뭘 모르지? 내가 뭘 몰랐을까? 이러한 것들을 자꾸 제기하다 보면은 궁금증이 생기고 거기에서 뭔가 발전해 나갈 수 있거든. 그래서 어느 누구도 다른 사람에게 무언가를 가르칠 수는 없어. All one, 모든 사람들이 can do, 할 수 있네. with and for someone else라고 하는, 자, 여기서는 이렇게 해야겠구나. all은 따로 봐야겠다. 사람들이 할 수 있어. 다른 사람과 또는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할 수 있는 것은 뭐냐면 facilitate learning, 학습이라고 하는 것을 좀 용이하게 만드는 거야. 뭐 함으로써? helping the person, 그 사람을 도와줌으로써. 뭐 하도록? 발견함으로써, 발견하도록. the wonder of their ignorance라고 하는 그들의 무지함의 어떤 궁금증, 그들의 무지함에 대한 어떤 궁금증을 발견하도록 도와줌으로써 뭔가 학습이다라고 하는 거, 뭔가 배우는 것을 쉽게 만들어줄 수 있다라고 하는 거야. 아, 여기서 단어를 조금만 수정을 하자. 이 wonder이라고 하는 단어를 조금 다르게 볼게요. wonder이라고 하는 것이 이제 궁금증이라고 하는 것도 있지만 어떤 놀라움이나 대단한 어떤 경이로움 이런 걸로도 쓸 수 있어. 그럼 다시 좀 가면, 자, 요건 요렇게 좀 볼게. 아, 우리가 뭔가 모른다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클 수 있겠지만 이 뭔가 이 our sense of wonder이라고 하는 뭔가 대단하고 이 경이로움, 좀 놀라움, 이 놀랍다라고 하는 것이 성장할 수 있는 것은 바로 이 무지함이다라고 하는 것으로부터 성장할 수 있다라는 거야. 이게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뭔가를 몰랐어. 1 더하기 1이 뭔지를 몰랐는데 나중에 이걸 알고 보니까 2가 됐네. 우와, 이건 대단한 거네 라고 하는 걸 알게 되지. 이게 바로 wonder이야. Sense of wonder. 뭔가 알게 되었을 때 느끼게 되는 굉장히 큰 놀라움, 경이로움. 그러니까 우리가 뭔가 대단한 것을 알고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놀라게 돼서 경이롭다라고 느끼는 것, 이러한 것들이 자라나고 성장할 수 있는 것은 결국 이 무지함이다라고 하는 것으로부터 성장할 수 있는 건데, 그런데 이 무지함을 모르면 결국 뒤에 이런 결과가 나타나지 않는다라고 하는 거. 이렇게 보자. 그래서 뒤도 보면 좀 더 다시 가면 사람들이 누군가와 함께 또는 누군가를 위해서 할 수 있는 것이라고 하는 것은 뒤쪽에 그 사람이 이 무지함이 가지고 있는 놀라운 것, 이 무지함이 가지고 있는 이 놀라운 힘, 이 경이로움, 이런 것들을 발견할 수 있도록 도와주게 되면 그러면 뭔가를 배우는 것을 더 잘할 수 있게 해주겠다라는 거지. 왜냐하면 ignorance라고 하는 것이 가지고 있는 커다란 힘이나 이런 것들을 잘 모르는 상태에서 자신이 뭔가를 모른다라고 하는 사실조차도 모르게 되면 learning이라고 하는 학습, 뭔가를 배우려고 하는 것들, 뭔가 발전할 수 있는 것들을 제대로 할 수 없겠지. 그래서 ignorance라고 하는 것이 가지고 있는 경이로움과 놀라움을 발견할 수 있게 해줘야지 학습이라고 하는 것을 좀 더 쉽게 할 수 있게 만들어준다라고 하는 거야. 자, 여기까지 31번의 내용이어서.